할렐루야. 오늘 수요일 새벽은 사무엘상 3장 말씀을 통하여서 말씀이 희귀할 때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무엘이 이제 하나님의 성전에 올라가서 어릴 적부터 젖을 뗀 이유 가운데 한나가 소원을 한 대로 성전에서 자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기의 상태를 벗어나서 이제 아이의 상태, 조금 컸습니다. 나이가 좀 든 상태죠. 아이의 상태로 이렇게 변화되게 되었습니다. 신실했습니다. 어머니가 한나가 사무엘을 전심으로 하나님께 바쳐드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사무엘을 받으셔서 말씀의 은혜를 계속해서 부어주셨죠. 사무엘이 자랄 때 그때 그 당시 이스라엘 나라의 영적인 지도자는 엘리 제사장이었습니다. 엘리 제사장은 나이가 많이 들었고 또 그에게 아들이 있었는데 홉니와 비느하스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은 참 악행을 행했습니다. 무슨 악행을 행했느냐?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제사를 드리려고 가지고 온 그러한 제물에 함부로 손을 대고 또 그것을 자기의 분깃이 있었는데 제사장들에게 돌아가는 분깃은 화목제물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뒷다리나 가슴에 넓적다리 이런 부분들이 따로 예배를 드리고 난 이후 가운데 자기에게 돌아올 몫이 있지만도 그 몫 말고도 더한 것을 새 꼬챙이로 찝어서 이렇게 먹고 마시는 그런 일들, 하나님의 것들을 도둑질하는 그런 일들을 홉니와 비느하스가 행했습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성전에서 수종도는 여성들이 있었는데 그 여인들을 성전에서 수종도는 여인들을 불러다가 동침을 하는 악행을 이 하나님 앞에서 엘리의 자녀들이 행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도 제사장의 직분을 잇고 있는데 욕심을 부렸으며 하나님의 집을 망령되이 일컫는 일들을 감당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사람들에게 내 책무를 맡길 수 없다라고 여기시고 한나에게 사무엘을 주시고 사무엘을 서운하게 하시고 사무엘을 통해서 다시 새 판을 짜려고 하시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3장 말씀 가운데 어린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자라게 될 때 이상해 보이지 않았고 말씀이 희귀한 시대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그런 사람들에게는 말씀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말씀의 능력과 말씀의 은혜가 이 엘리와 엘리의 아들들에게 나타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말씀이 희귀할 때입니다. 말씀이 희귀하다라고 하는 것은 말씀이 나타나지 아니했다, 말씀이 없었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 이 말이 좀 설명을 좀 크게 드린다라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여전히 주어졌지만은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사는 제사장들 그리고 사람들이 말씀을 받고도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는, 순종이 없는, 적용이 없는 시대. 말씀은 선포되는데 말씀을 선포하는 자들도 엉망으로 살아가고 그런 말씀을 받는 많은 성도들도 엉망으로 살아가서 말씀을 적용하지 않는 시대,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시대가 바로 이 사사기 시대, 사무엘 선지자가 살아가던 그런 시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마음이 아프고 안타까웠겠습니까? 선지자 어린 사무엘은 하나님의 등불이 꺼지지 아니한 그때 가운데 하나님의 궤전 안에 쫙 이렇게 누워 있었습니다. 그의 생각, 그의 몸, 하나님의 성전에 딱 맞게 생활했던 사람이 바로 어린 사무엘이었습니다. 하지만 엘리는 참 비둔했죠. 한날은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말씀을 준비하고 잠을 청했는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부르시는 거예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어린 사무엘이 있기 때문에 어릴 적부터 성전에서 있어서 습관적으로 또 생활은 했지만은도 하나님 있다는 걸 믿었지만은도 하나님의 직접적인 음성과 부르심은 사무엘은 듣지를 못했습니다. 한날 교회에서 잠을 자는데, 하나님의 그 교회 안에서 잠을 청하는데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는 소리를 듣고 이것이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생각하지 못하고 엘리 제사장이 나를 부르는 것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엘리에게 가서 저를 부르셨습니까? 아니, 너를 부르지 않았다. 다시 잠을 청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시 사무엘을 부릅니다. 두 번째도 불렀는데 다시 엘리에게로 갔습니다. 엘리가 내가 너를 부르지 아니했다. 침소에 들어서 자거라. 세 번째 다시 또 부르는 거예요. 세 번 불렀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완전한 부르심이지 않습니까? 다시 엘리에게 가서 너를 부르셨습니까? 라고 말하니 엘리가 가만히 보니, 아, 하나님께서 이 말씀이 희귀한 시대 가운데 저 아이 사무엘을 부르시구나 하는 것을 알고 알려줍니다. 다시 그 음성이 들리거든. 내가 여기 있나이다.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말씀하시옵소서라고 한번 말해보거라 라고 엘리 제사장이 사무엘에게 알려주었습니다. 다시 잠을 청하는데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십니다. 그래서 이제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부르실 때 사무엘은 말합니다. 말씀하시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들을 준비가 됐지 않습니까? 여러 번 말했는데 한 번, 두 번, 세 번 말했는데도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몰랐기 때문에 사람에게 찾아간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런 학습들을 통하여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 이제 하나님의 음성이구나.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걸 알려줍니다. 누구를 통해서? 사람을 통해서 알려주게 되었을 때 그때 반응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씀하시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시킨 대로, 가르쳐준 대로 이렇게 말하게 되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하나님께서 한 일을 행하신다라고 합니다. 어디에? 이스라엘 가운데. 근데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천지가 개벽하는 일들이 일어난다라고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어떤 일이냐면 첫 번째 한 일은 하나님께서 한 가지 일을 행하시는데 12절에 보니까 엘리의 집에 대해서 말을 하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이룰 것이다. 내가 엘리의 집을 심판하겠는데 영원히 심판하겠다.
엘리의 집을 심판한다고 합니다. 자기가 모시고 있는 그 엘리 제사장의 집안을 멸해버리겠다. 그리고 영원히 멸해서 엘리의 제사장이 계속해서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게 되죠. 엘리, 그 다음에 홉니와 비느하스. 그런데 영원히 심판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가문의 대를 완전히 끊어버려서 완전히 죽여버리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을 섬기지 못하도록 내가 막아버리겠다, 끊어버리겠다. 너무 놀라운 메시지를, 영적인 단절을 시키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이 저주를 자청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설교 서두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엘리와 그리고 엘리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것들을 손대었으며 욕심을 부렸으며 자기의 목 위의 것들을 건드렸으며 그리고 성전에서 수종드는 여성들을 건드려서 아주 불결하게 만들어버리는, 이거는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는 일이었습니다. 네가 나를 존중할 때 나도 너를 존중하겠다. 이것이 존중의 법칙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거예요. 제사장의 옷을 입고 있지만 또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그런 일들을 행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참고 참고 참으시다가 결국은 터뜨리시는데, 어린 사무엘을 딱 준비하시고 그에게 부르심, 그를 불러 소명을 주시고 영원히 그 집안을 심판하겠다. 그러면 그 다음 사람은 누가 하겠다는 겁니까? 엘리 제사장 계열은 없애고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쓰겠다라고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14절에도 그러므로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맹세하기를 엘리 집의 죄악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하리라. 사무엘이 이 음성을 하나님으로부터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음성을 들었는데 엘리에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너무 두려워서, 두렵고 민망하고 당신 집안 끝장날 겁니다. 이런 메시지를 어떻게 전하겠습니까? 너무 민망하고 두렵고 하나님의 저주의 메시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주의 종에게 이런 저주의 메시지도 주시거든요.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들. 근데 그거를 알려야 되는데 말을 못하는 거예요. 엘리가 아침에 일어났습니다. 엘리가 일어나서 분명하게 전날 밤에 사무엘을 불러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있을 터인데 사무엘이 모르는 척하고 말하고 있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사무엘아, 내가 여기 있습니다. 엘리 제사장님.
어제 하나님께서 너를 부르셨는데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너에게 무슨 말을 하든지 나에게 숨기지 말고 다 말을 하라. 하나라도 숨기면 하나님께서 너에게 벌을 내리시기도 원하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꼭 알아야겠다라고 엘리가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무엘이 그렇게 말하니까 엘리가 엘리에게 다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엘리 제사장님의 가정과 자녀들을 완전히 영원히 심판하겠다. 예물로나 제물로나 속함을 받지 못하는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심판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라고 말하니까 굉장히 두렵잖아요. 엘리 제사장도. 자기가 그런 말을 전하다가 그런 말을 직접 듣는 대상이 되었으니까. 그러니까 그 말을 듣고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 하나님께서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니라. 여호와 하나님은 분명하신 분이시니 공의로운 분이시니 하나님께서 선한 대로 하실 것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그 말씀 받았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은 하나님 앞에서 살아서 그의 말이 땅에 떨어지지 아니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죄는 숨길 수가 없습니다. 사람에게는 숨길 수가 있겠지만도 우리의 중심을 바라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는 그 어떤 것도 숨겨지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고, 시대가 혼란하고 어두울수록 지금이 성탄 시즌이지 않습니까? 돌아오는 주가 성탄 감사주일이잖아요. 하나님께 성탄 감사, 우리가 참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감사의 예물도 드리고, 동방 박사가 경배를 했던 것처럼 경배하고 감사하고 또 욕심을 부리지 않는 인생을 살아야 되겠다. 말씀을 있지만은도 말씀을 들은 대로 살지 않으니까 말씀이 희귀한 시대. 오늘날 참 말씀이 희귀한 시대입니다. 왜 그러냐면 교회는 많이 있지만은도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전하지 아니하고 가감하는 일들이 교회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보다 사람들을 생각하여서 자기의 목숨을 생각하여서 제대로 전하지 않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리고 그 말씀을 받는 성도들도 말씀을 받았으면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말씀을 적용하지 않고 제대로 살지 않기 때문에 말씀이 성도들의 삶 가운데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희귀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어린 사무엘이 살고 있는 그 시대나 오늘날의 시대가 다를 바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사무엘상 3장을 우리가 읽고 또 상고하고 이 설교 말씀을 자세히 들으면서, 아, 말씀이 희귀한 시대, 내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의 말씀 말씀하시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듣고 마음 가운데 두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이름을 드러내는 일들을 행함으로 말씀이 희귀한 시대 가운데 말씀을 적용하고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들을 나타낼 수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말씀이 희귀한 시대입니다. 제사장들은 많고 홉니와 비느하스 같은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제사장은 홉니와 비느하스나 엘리의 가문 같은 사람, 욕심을 부리는, 그리고 성전의 여성들을 겁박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여호와의 등불이 꺼지기 전까지 기도하는 그러한 사람들, 그러한 주의 종들을 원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말씀이 희귀한 시대 가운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그러한 순종적인 모습과 말씀을 적용하는 삶을 통하여서 희귀한 시대 가운데 말씀을 나타낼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